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나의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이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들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아멘. 말씀을 이제 잠깐 듣고 오늘은 이제 부활절을 맞아서 이제 우리 성도들이 준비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또 찬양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제가 깜빡 잊어버리고 부활절 우리 찬양 예배 드린다 이 얘기를 안 했는데도 알아서 준비를 다 잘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는 부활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그리고 5월달, 10월달 정기음악회 두 번 이렇게 이제 우리가 찬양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에 있는 이 말씀은 그냥 본문 그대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됩니다. 이해를 하고 그냥 그대로 믿으면 됩니다. 그래서 특히 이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성경대로, 성경대로 이 말씀을 우리가 꼭 우리 마음에 새겨둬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역사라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대로, 성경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미리 말했고 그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이제 돌아가실 것을 말씀하셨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고, 그래서 성경대로.
하나님, 성경대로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또한 말씀하시던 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많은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500여 형제에게까지 보이시고 만삭되어 난 자 나에게도 보이셨다고 고백했던 그 바울의 고백처럼 이제 오늘 우리에게도 부활하신 그 주님을 보이게 하시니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들의 남은 육신의 때를 살아갈 때에 그 어떤 일들도 우리들의 삶의 문제가 되지 아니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귀한 예물을 준비해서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게 흠향하시고 이제 사랑하는 성도들이 2024년도 이제 남은 시간들 4월달서부터 12월달까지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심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더 높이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부활에 대한 그 소망을 우리 마음에 품고 이제 우리 마음속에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감사와 또한 즐거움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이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 또 저들의 발걸음, 저들의 가정, 저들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같이 인사하실 때 부활의 신앙으로 삽시다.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